2025년 7월 28일 월요일. 오늘의 약속. 안개 속에서 피어난 약속, 고요히 맺힌 이슬 같은 숨결. 새벽은 잊힌 마음을 깨우고 긴 밤의 무게는 사라져간다. 아직 말라버리지 않은 희망이 창밖에 흔들리는 나뭇잎을 닮았고 바람은 나를 향해 속삭인다. 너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세상이 무너진 듯 느껴질 때도 빛은 언제나 다른 모양으로 찾아온다. 단단해진 심장은 말없이 뛴다. 너는 이미 충분하다고. 사라진 것들 위에 자라는 결심, 그늘 속에서도 피어나는 노래. 의심과 두려움도 나의 일부라면 오늘은 그들을 끌어안는다. 혼란의 파도에 휩쓸릴지라도 단 하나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으리. 기억 저편에서 들려오는 음성. 지금 여기 너의 걸음을 믿어. 때로는 조용한 눈빛 하나로 온 우주가 움직이기도 한다. 작은 떨림조차 진실일 수 있기에 나는 이 순간을 노래한다. 들리지 않아도 보여지지 않아도 마음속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숱한 어둠을 지나 여기 선 나는 더 이상 숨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느낌, 심장 아래 쌓인 수많은 꿈들. 그 모두를 품은 채 일어난다. 새로운 나를 향해 단 한 걸음에도 의미가 있다면 나는 그 걸음을 아끼지 않으리. 세상이 날 시험할지라도 나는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 어디서부터 왔는지 몰라도 이제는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하다. 과거는 발 아래 남기고 나는 내일을 향해 선다. 하늘이 열리는 그 찰나 나는 작고도 단단한 빛이 된다. 희망은 기다리지 않는다. 그저 따라오는 자를 비춘다. 그리고 마침내 아침이 온다. 내 안의 침묵이 노래로 변하고 세상의 모든 시작이 속삭인다. 지금이 바로 너의 시간이다.